복수 눈을 간장간장해 불안해 확실해 넌.
또 기다리는 날 다칠 준비가 돼 있어.
안녕하세요. 비아이피 비아이피입니다. 일단 한림예고 졸업생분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네.
저희 막내 혁이가 여기서 졸업을 하는데요.
네. 안녕.
혁이 학교에서 인기 많았나요?
네,
많았어요. 많았어요? 확실합니까? <laughs> 그래요? 혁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네, 어, 한림예고 졸업생 친구들, 어, 어, 이렇게 같이 졸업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행복하고, 사회에 나가서도 멋진 같은 졸업생 출신으로서 어, 인사하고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. 화이팅!
어, 다들 잘.